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테니스 메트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테니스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프린스 라켓을 좀 시타를 해보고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라켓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전문적인 어떤 시타기나 아니면 제품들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지금 현재 프린스 ambassador로 활동 중이신 오코비치 TV의 오코비치님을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네, 감사하게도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좀 촬영에 도움을 좀 주셔서 제가 오늘 이 약수 하이츠 아파트의 테니스장으로 나왔습니다. 좀 있으면 보실 새로 나올 프린스 라켓을 한번 오코비치님께서 한번 시타를 해주시고 거기에 대한 소감 이런 것들 좀 전달을 받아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 출시 일정이라든지 앞으로 프린스 라켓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테니스장에 왔는데 그 오코비치 TV의 오코비치님을 한번 제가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오코비치 TV 채널 아시죠, 여러분들? 그 오코비치님을 제가 모셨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프린스 ambassador시라고 들었어요.
네.
예. 프린스 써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전체적으로?
제가 그 비스트 라켓이랑 팬텀 라켓을 두 가지를 써봤는데, 저한테는 좀 팬텀이 좀 더 잘 맞았던 것 같고, 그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는 그 비스트 라켓이 좀 파워형 라켓이기도 하고 조금 더 치기가 좀 수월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지금 현재 팬텀 신형 라켓은 뭐 웨어하우스나 외국에는 이미 출시가 됐는데 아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일본에서만 발매됐던 비스트 한정판 레드 에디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야. 네, 바로 이 라켓이거든요. 그래서 코치님이 쓰고 계시는 그 비스트 53 100 그거랑 똑같은 스펙으로 갖고 왔고, 일단 오늘 이 라켓을 한번 쳐보시고 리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쳐보러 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감사합니다.
소리가 진짜 좋은데요, 근데?
이 소리가 유독 잘 나요, 이 라켓이. 탱탱거리는 소리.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영상 보신 것처럼 이제 오코비치님께서 이제 프린스 라켓 새 거를 이제 쳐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쳐보시니까 전작에 대한 그 전작 원래 지금 받으셔서 쓰고 계셨던 비가 오네. 쓰고 계셨던 라켓하고 지금 거랑 좀 비교를 해주신다면.
어, 뭐 크게 느낌은 다르진 않은 것 같고요.
네.
일단 파워형 라켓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공이 좀 힘있게 나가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일단 특히 이 라켓은 제가 서브를 했을 때 이게 잘 들어가는 느낌 받았거든요. 그 팬텀에 비해서는.
아, 네네.
네, 확실히 그 이스너 선수가 이제 쓰는 라켓답게 서브에 좀 최적화된 라켓이 아닌가.
아, 그렇죠. 존 이스너. 네.
네, 그렇다고 또 스트로크 칠 때도 뭐 이 공이 안 나가는 느낌이 아니고 스핀도 충분히 걸리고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전작이랑 뭐 크게 다른 건 없지만 디자인 면에서는 확실히 좀 우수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레드가 많이 없죠.
네.
그 발리는 어떠셨어요? 발리?
발리가 특히 더 괜찮았어요. 제가 스트로크보다는. 네.
발리랑 서브에 좀 높은 점수를 주시고 싶으시고, 네.
네, 그래서 서브 앤 발리 플레이어들한테는 좀 좋은 라켓이 아닌가.
아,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서브 and 발리.
<laughs>
이 비스트 라켓은 이제 5월쯤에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원래는 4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상 일정이 좀 밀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5월쯤에 출시가 될 것 같고, 우리가 알고 있는 팬텀 라켓은 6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테니스 메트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코비치 테니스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끝으로 오코비치님의 서브를 제가 한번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